디즈니 명언에는 강은 알고 있어. 서두르지 않아도 언젠가 도착하게 되리라는 것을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우린 알고 있어요. 사연자분이 서두르지 않아도 그런 걱정을 하는 것만으로도 언젠가 도착하게 되리라는 것을요. 하지만 이러한 걱정으로 자기 자신을 망치고 미워하면 그 강은 점점 메마르게 될 거예요. 그러니 사연자분, 친구들보다 뒤처지고 있다고 자괴감에 빠지지 마세요. 그리고 다음 곡은 사연자분을 위한 방송부 NEON의 추천곡입니다. NCT DREAM의 오르골이라는 노래인데요. 어쩔 수 없는 듯한 막연한 불안함. 나도 그래 가끔씩 고민 따윈 잠시 던져놔. 마음속의 소리 들어봐 원하는 건 do it 그냥 do it 이라는 가사를 읽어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지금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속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아닐까요? 방송부 NEON은 사연자분을 항상 응원합니다.
고민 따윈 잠시 던져놔. To the sound of the music. 마음속의 소리를 들어봐. 원하는 건 do it, 그냥 do it. Don't stop the music. 왜 멈춰 있어? 춤추듯 돌아가. Life is a party, so 딱히 말 안 해도 Tick tock tick tock. Life is still going on. 그저 흘러가. Hey DJ play this song. 다음 노래 It's like a music box. 걱정은 그만해. 오늘은 즐겨봐 잠시라도. Life is still going on. 암튼 흘러가.